반갑습니다. 모든 낙찰자들이 행복한 일 퍼센트 기부에 동참하기를 희망하는 경매채널 김도현입니다. 자, 계속해서 부산 사하구 신평동 신익강변타운 물건 보겠습니다. 네, 사건 내역 보면 부산지방법원 서부지원 사건입니다. 신익강변타운이라는 아파트고, 어, 사 층입니다. 물건 종류는 아파트, 어, 전용 면적 이십오 점 칠 평, 대지권은 십삼 평, 토지와 건물은 일괄 매각입니다. 사건 접수는 이천십구 년 사월 십일, 약 일 년 정도 되었습니다. 거의 뭐 한 십 개월 만에 일 차 진행했고, 그리고 유찰, 그리고 변경, 그리고 다시 진행합니다. 어, 매각 기일은 사월 이십팔일입니다. 오늘이, 어, 이십일일, 한 칠 일 정도 남았습니다. 오늘이 사월 이십일일이니까 칠 일 정도 남은 사건입니다. 소유자와 채무자는 조금 다릅니다. 어, 소유자는, 음, 김누구누구의 일명이고 채무자는 윤누구누구. 이 윤누구누구가 이 일명일 수도 있습니다. 이 지금 제가 정확하게는 모르겠는데 어쨌든 완벽하게 일치하지 않는다. 채권자는 어떤 뭐, 뭐 공사다. 문건 접수 내역, 어, 접수 내역이 좀 많네요. 자, 이해관계자들이 있을 수도 있겠습니다. 경매 절차 진행하는데 기본적으로 등장할 수 있는 어떤 진행 과정의 어떤 관계자들, 그래서 그런 사람들의 흔적 외에 어, 낙찰자에게까지 이후에 영향을 미칠 법한 어떤 점유권, 뭐 유치권 이런 권리자들의 흔적은 보이지 않는다. 어, 채권자의 어떤 그 변경, 어, 채권자 변경과 관련된, 어, 그런 흔적이 보이고, 그리고 나머지, 어, 압류권자들의 어떤 교부권, 교부 청구, 어, 교부권자들의 교부 청구, 그리고 근저당권자의 뭐 채권 그 배당 요구 신청, 뭐 이런 흔적 외에 다른 내용은 없는 것 같습니다. 점유관계 조사서를 보면 누가 점유하느냐? 거주자를 만나지 못했다. 어, 점유 확인이 안 되었다. 전입세대 열람을 해보니까 소유자 세대만 전입되어 있다. 거의 소유자 세대가 전입되어 있는 물건들이 대부분입니다. 그래서 뭐 권리적으로는 크게 다툴 건 없습니다. 정해져 있는 점유권 분쟁의 해결 방법, 인도명령, 뭐 만약에 제삼자 점유라고 돼 있어서 인도 명도 소송을 한다. 결국은 정해져 있고 거기에 들어갈 어떤 손해라는 것은 예측 가능한, 그래서 권리적으로 복잡할 것이 없는 그런 물건들이 아파트 물건에는 대부분입니다.
아, 등기 보겠습니다. 소유권, 뭐 윤 누구누구와 김 누구누구, 아마 이 사람이 채무자인 것 같습니다. 예, 그 사람이 채무자고 한 사람은 물상보증인이 되고. 자, 일 번. 자, 첫 번째 근저당 가장 빠릅니다. 이천십칠 년 칠월 십삼 일 이것이 말소 기준 등기가 된다. 자, 이 이후에 있는 뭐 기타 여러 가지 권리들, 뭐 종류를 불문하고 날짜가 느리면 소멸된다. 뭐 세무서, 보증재단, 보험공단 뭐 이런 것들, 뭐 세금도 있고 많습니다. 자, 그 중에 이, 이 근저당과 관련된, 어, 이 근저당이 그렇죠. 네, 맞습니다. 여기 이 첫 번째 근저당이 이미 경매 신청을 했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진행한다. 나머지 모두 소멸된다. 권리관계는 복잡하고 경제적 상황은 좋지 않고, 그래서 아주 힘든 채무자, 즉 소유자를 만나게 될 겁니다. 자, 그 사람을 명도해야 되기 때문에 그 점 감안해서 관리비 조사를 확실하게 해야 되겠죠. 연체 가능성 높으니까. 자, 이것이 어느 정도 연체되어 있는가 확인해 봐야 됩니다. 입찰가와 명도에 영향을 미칠 수 있다. 음, 임차인, 임차인은 없고, 자, 점유자는 소유자 세대로 강력하게 추정된다. 자, 그러면 명도는 누구를 대상으로 할 것인가? 소유자 세대죠. 잔금 납부 일에서 약 삼 개월 정도 소요될 겁니다. 협상이 잘 된다면 뭐 한 달이면 충분하고, 어, 협의가 좀 늦어지면 두세 달 걸리기도 합니다. 강제 집행한다면 삼백에서 사백 정도 예상이 되고, 그렇다면 뭐 단순하게 생각하면 삼백 이하에서 협의가 된다면 그냥 이사비 주고 명도할 것이 권장합니다. 그것이 최선입니다. 명도 소송 가능성은 희박하다. 자, 동평형대 시장에 나와 있는 매물 한번 보면 <clears throat> 뭐 이억, 자, 저층은 이억 정도, 그리고 칠 층인데 일억 오천삼백도 있습니다. 이런 것들은 굉장히 호가가 높은 거죠. 이건 당장 거래되기 힘든, 가장 늦게 거래 가능이 있는 가능성이 높, 그 가장 늦게 될 가능, 가능성이 높은 물건입니다. 그래서 우리 경매 물건을 어느 정도의 가치로 보고 예상 낙찰가를 분석할 것인가. 자, 이런 문제를 해석, 그, 저, 우리가, 어, 분석하기 위해서는 이런 물건을 기준으로 판단할 수는 없습니다. 저 이억 천, 이런 거 안 되죠. 일억 구천, 일억 구천도 굉장히 높은 것 같아요. 자, 보면 지금 가장 낮은 가격 일억 칠천, 뭐 일억 오천삼백, 뭐 이런 것들 있죠. 자, 이것을 기준으로, 어, 이것을 주의 깊게 보셔야 됩니다.
그래서, 어, 실제 실거래를 보면, 실거래를 보면 일억 육천오백도 있고 이억도 있다. 최근에 거래 가격입니다. 자, 이 이억 기록이 있기 때문에 다른 매도자들도, 어, 저 가격을 보고 있을 겁니다. 그럼 실제 어느 정도 될 것인가? 굉장히 복잡합니다. 자, 작년 거래 사례를 보면 뭐 일억 구천, 팔천, 뭐 거의 구천대, 즉 일억 구천대 거래는 이상할 것이 없다. 자, 이억 받은 것은 뭐 인테리어 상태가 좋다. 그럼 받을 수도 있었을 것 같습니다. 그런데 일월 달에 거래된 이 이억 하나를 보고 계속해서 지금 호가하고 있다. 어, 줄다리기가 치열하게 이루어지고 있다. 뭐 저는 그렇게 봅니다. 자, 이 대상물의 가치, 감정은 일억 칠천삼백이지만 감정은 일억 칠천삼백이다. 자, 실제 거래가 되려면 뭐 이 정도까지 가야 되지 않을까라고 보는 것이 저희, 어, 생각입니다. 자, 인근에 낙찰 사례 많이 있습니다. 아, 이 중에 두 개. 자, 같은 아파트 최근에 있었습니다. 이천이십 년 이월 십삼일과 이천이십 년 일월 구일 날. 면적도 같습니다. 이십오 점 육, 이십오 점 칠. 남동향 둘 다 이 차에 낙찰되었다. 이 차 되면 낙찰이 된다는 거죠. 자, 이때 일 대일과 이 대일이었다. 자, 이것은 아주 중요합니다. 내가 얼마를 써야 될 것인가를 생각할 때 얼마나 많은 사람들이 들어올 것이고 그 경쟁률이 몇 대 몇이 될 것인가, 그 예측이 낙찰가에 큰 영향을 미칩니다. 자, 이것은 일 대일과 이 대일이었다. 실사용자가 아니면, 그 실사용자도 꼭 필요한 사람이 아니면 입찰 들어가지 않는다. 아주 인기 있는 아파트는 아니라는 거죠. 꼭 필요한 사람들이 들어가서 낙찰받아서 사는, 사는 그런 아파트. 시장에서 어떤 그 매도자, 매수자의 반응은 꼭 필요한 사람이 산다. 자, 이렇게 보면 되죠. 감정가가 일할 때, 자, 거래 가능 금액은 이랬고 낙찰가는 이렇게 기록되었습니다. 구십 퍼센트, 팔십육 퍼센트. 자, 이거 가중평균 구하면 팔십구 점 공삼. 하한가 일억 육천을 적용하면 일억 사천이백사십사만 원 됩니다. 자, 상한가, 상한가 일억 칠천을 적용해 보겠습니다. 일억 칠천. 그리고 가중평균 똑같이 적용하면 일억 오천백삼십사만 원. 자, 그러면 정리해 보겠습니다. 자, 물건의 가치를 일억 육천 정도로 보는 사람이라면, 자, 일억 사천삼백 정도의 낙찰을 받을 것이고, 물건의 가치를 일억 칠천 정도로 보는 사람은 일억 오천이백에 낙찰받을 것이다. 그 물건의 가치를 얼마로 보느냐에 따라서 낙찰가도 당연히 다르죠. 당연히 다릅니다. 따라서 물건이 우리 뭐 새우깡 사듯이 희망 소비자 가격 천오백 원 딱 정해져 있는 것이 아니라면 매도자와 매수자의 줄다리, 줄다리기를 통해서, 어, 줄다리기를 통해서 시장의 영향을 받아가면서 가격이 결정되는, 그때그때 따라서 그들의 합의에 따라서 결정되기 때문에 이 물건을 얼마로 볼 것이냐는 보는 사람에 따라 다르다. 따라서 낙찰가도 이 범위 안에서 형성된다고 보고 여러분들은 분석하고 예측하셔야 됩니다. 자, 이렇게, 어, 정리될, 정리될 수 있겠습니다. 자, 궁금하신 내용은 댓글로 남겨주시면 답변해 드리겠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